배우 김주혁, 45, 씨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. 10월 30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따르면 김 씨는 이날 오후 4시 27분쯤 서울 삼성동 영동대로에서 자신이 몰던 벤츠 G클래스가 뒤집히는 사고를 당했다. 그의 차량은 앞에 가던 그랜저를 들이받은 뒤 부근의 아파트 입구로 가는 계단 밑으로 굴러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다. 곧 김 씨의 차량에선 약한 화재가 발생했다. 동승자는 없었다고 한다. 김 씨는 인근 건국대 학교 병원으로 옮겨졌다. 의료진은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그는 6시 30분쯤 끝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다. 김 씨의 차량에 부딪힌 40대 그랜저 운전자는 경찰에 김 씨가 뒤에서 내 차를 추돌하고 가슴을 움켜잡고 있었다면서 이후 갑자기 돌진해 다시 내 차를 들이받고 아파트 벽면으로 향했다고 진술했다. 강남경찰서 교통조사계 관계자는 10월 30일 시사저널에 현재 두 차량 모두 블랙박스가 설치돼 있지 않아 정확한 사고 경위가 파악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말했다.